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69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 그 사랑으로 저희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이 아침 깨워주셔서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는데 저희들의 삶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와 눈을 열어주시고 그 마음의 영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기뻐하며 또 시작을 주님께 아뢰며 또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근심과 걱정, 또 눈물과 고뇌 모든 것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땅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며 하늘에 계신 아빠 아버지께 항상 의뢰하며 의탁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1장 1절부터 11절 948쪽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함께 읽습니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에바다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또 구원의 은혜로 항상 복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전도서의 말씀을 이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 전도서라는 책 이름은 오해의 소지가 좀 있습니다. 그 이름이 마치 복음 전도에 관한 책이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 전도의 지침을 주는 책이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히브리 성경에서 이 책의 이름은 코헬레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집회에서 연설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을 한문 성경에서 전도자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은 그 이름을 전도자라고 하지 않고 전도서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책의 내용이 전도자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전도자가 전한 말씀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1장 1절 말씀을 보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참고로 전도자의 말씀이라는 뜻에서 전도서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전도서의 그 내용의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이 허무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살면서 겪는 인생의 허무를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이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한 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수고는 수고대로 하지만 그것이 헛수고일 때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수고하고 땀 흘린 뒤에 허무함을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전도서에서는 그 경우를 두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수고한 결과를 자기가 아닌 남들이 가지게 될 때에 허무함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2장 18절을 보면요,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19절에도 보면 2장 19절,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렇습니다. 사실 많은 경우 수고는 우리가 하지만 그 결과가 엉뚱한 사람에게 돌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수고하지만 그 수고가 열매를 맺어서 열매로 되어서 내게 돌아오는 일은 극히 드물고, 또 많이 열매가 되어서 내게 돌아온다고 해도 그 열매를 누리려고 하면 이미 세월이 너무 많이 흘러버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결국 그 열매를 제대로 누려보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다른 하나는 수고는 하지만 애만 태우지 열매를 거두지 못할 때 허무함을 느끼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2장 23절을 보면 일평생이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들이 인생을 살면서 수고를 하는데 그 수고가 너무도 힘이 든다는 것입니다. 단지 고생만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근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슬퍼하기도 하고, 때로는 밤잠을 자지 못하고 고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열매를 보지 못하는 일이 다반사라는 것이죠. 전도서는 인생에 이런 일이 보편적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누구나 이런 일들을 흔히 겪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인생을 살면서 왜 이런 허물을 겪게 되는 것일까요? 전도서는 그 답을 자기만의 용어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해 아래에서입니다. 해 아래에서. 이 해 아래에서라는 표현은 전도서 전체로 보면 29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1장 3절 말씀에도 보면 해 아래에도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 해 아래에서라는 표현은 글자 그대로 하늘에 떠 있는 태양 아래라는 물리적인 공간을 뜻합니다. 그러나 이 표현은 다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하늘에 거하시고 사람은 땅에 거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땅은 사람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도서에서는 이 해 아래에서라는 표현이 특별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영역 밖이라는 의미로 전도서에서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그분의 은혜가 미치는 영역 밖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곳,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 아래에서. 그렇습니다. 전도서 기자가 말하는 이 해 아래에서는 하나님과 무관한 그런 삶의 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삶의 자리에서 사람들이 수고의 땀을 흘리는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헛된 것을 깨닫게 될 때 견디기 힘든 그 허무함이 마음속에 밀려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해 아래에서 허무감을 느끼게 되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과 무관한 인생이 결국은 허무감을 느끼게 되는 것일까요? 우선 해 아래에서 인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름대로 방향을 잡고 열심히 수고의 땀을 흘려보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땀 흘려 수고했지만 시간을 지나놓고 보면 다 헛되고 헛됩니다. 바벨탑처럼 높이 세워졌지만 어느 순간에는 황폐화되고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해 아래에는 죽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수고하여 놀라운 성과를 냈다고 하더라도 어느 날 죽음이 찾아오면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일장춘몽이 되고 맙니다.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이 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명성을 얻고 아무리 놀라운 업적을 쌓아도 죽음이 찾아오면 그 모든 것은 그 자신에게는 헛된 일일 뿐입니다. 그 순간 감당할 수 없는 허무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겪는 이런 허무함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해 아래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자신 홀로 걷는 인생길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인생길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해 아래에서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출애굽기 13장 20절 이하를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서 에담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애굽을 벗어나서 광야가 시작되는 경계점, 광야가 시작되는 그런 곳인데, 여기서부터는 길도 없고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이정표도 전혀 없습니다. 한마디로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 서셔서 저들의 광야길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해 아래에서 벗어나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서십니다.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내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 길을 다 마칠 때 돌아보면 보람되고 의미 있는 그런 열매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해 아래에서 벗어나게 되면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죽음 이전에 행하던 일들이 물거품처럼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아름다운 열매로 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가 해 아래에서 벗어나면 우리의 죽음조차도 우리 인생을 허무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또 죽음조차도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고 그 죽음이 오히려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해 아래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해 아래에서 살지 아니하는 인생은 없지요. 결국은 모든 것이 헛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제서야 돌이킬 수 없는 허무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해 아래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살면 사는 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보람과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죽어도 많은 열매를 맺으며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허무한 삶의 그런 경험 속에서도 해 아래에서 벗어나 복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가 수고한 결과를 남들이 가지게 될 때 허무함을 느끼게 되고, 또 열심히 애를 태우고 수고했지만 열매를 거두지 못할 때 허무함을 느끼게 되는데, 우리가 먼저 이 허무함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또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이 유한한 인생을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해 아래에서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해 아래에서 벗어나게 되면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인생이 진실로 하늘의 밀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고 많은 열매를 맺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허무하고 또 유한하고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이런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동행하시어서 함께 해주시어서 해 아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해 아래에서 벗어나 죽음이 찾아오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미래 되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고 많은 열매를 거두는 인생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허무하게 하고 우리를 정말 그 인생 가운데 답답하게 하고 그 인생 가운데 한순간에 몰려오는 허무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함부로 살지 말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오늘 하루의 인생도 주님 앞에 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생 허무함을 느끼고 그 안에서 답답함을 느끼고 그 안에서 좌절하고 울고 쓰러지고 낭망하며 살아가는 인생들 가운데 하나님 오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해 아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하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인생들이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모든 것이 무너지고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는 인생 가운데 오히려 죽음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우리 가족들의 삶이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수많은 열매로 말미암아 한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우리의 인생을 허무하게 만들지 못하게 하시고, 아무것도 우리의 삶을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지고 예수님으로부터 분리되게 말지 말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삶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주님만을 붙들므로 주님 안에서 귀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